여러분 안녕하세요. 2024년 의회 주민으로 첫 인사를 드립니다. 새해가 밝고 벌써 1월 중순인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셨죠? 의회 주민은 여러 정책을 발굴하고 만들어가는 분들과 채워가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신념으로 의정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가는 분 모셨습니다. 전라남도의회 경제관광문화위 이철 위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도민 여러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도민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해양관광, 해양역사, 문화가 살아 숨쉬는 치유의 섬 완도 출신 이철 의원입니다. 제11대 12대 전남 도의원으로 활동하면서 기획행정위원회, 농수산위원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을 역임했습니다. 현재는 경제관광문화위원장으로서 전남의 경제관광문화, 체육, 예술 분야의 발전을 위해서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목소리가 굉장히 좋으신데요. 그런 이야기를 조금 들으시나요, 의원님?
네, 좀 듣고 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경제관광문화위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름에서 이제 경제, 관광, 문화 역할이 느껴지긴 합니다만 우리 위원회는 이런 역할을 하는 곳이다. 소개를 좀 해주시죠.
네, 우리 경제관광문화위원회는 방금 말씀하신 그대로 경제, 관광, 문화 분야 6개 실국과 9개 출연기관의 정책 수립과 집행 과정이 적절히 이루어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하고 예산 심사, 결산 승인, 행정사무감사 등을 진행하고 있으며 도정 방향 제시와 정책 제안 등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전남 지역 실정에 맞는 조례를 발굴 제정하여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큰 틀에서 위원회를 소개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딱 들었을 때 와닿을 수 있는 주요 의정 활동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 경제관광문화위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추진한 사항은 우리 전남도의 미래 성장 기반 구축을 위한 제도적 토대를 마련하고 이를 위해서 전라남도 반도체 산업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와 전라남도 웰니스 관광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고, 특히 도민의 소득 향상과 신재생에너지 보호 확대를 위해서 전라남도 신재생에너지 발전 사업에 대한 도민 참여 및 개발 이익 공유에 관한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또한 작년에는 우리 전남도의 큰 행사인 전국체전, 장애인체전, 국제수묵비엔날레 등 저희 상임위 소관 크고 작은 행사를 직접 방문하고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다양한 의견을 청취했습니다.
저는 위원회의 이름을 딱 들었을 때 경제, 관광, 문화라고 하니까 사실 저한테는 관광이랑 문화가 조금 가깝거든요. 그래서 이 경제가 조금 작은 글자로 보였는데 의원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전남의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고 관련된 정책을 담당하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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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제가 잘 해석했을까요? <laughs> 앞서서 인사를 하실 때 11대, 12대 도의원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예.
위원장으로서 이 주요 의정 활동도 있겠지만 도의원으로서도 중점적으로 관심 있는 그런 사안이나 의정 활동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을까요?
도의원 활동하면서 저희가 그 신념이 현장을 중요시하고 또 약속을 꼭 지키는 도의원이 되기 위해서 주민과 소통하면서 여러 가지 공약들을 제시했는데, 특히 저희 지역의 완도는 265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청정해역과 풍부한 해양 자원을 보유하고 있지만 우리 완도라는 섬 특성으로 인해서 교통이나 의료 서비스 등이 상당히 불편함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지역민들의 정주여건 개선과 삶의 질 향상에 주안점을 두는데요. 그 첫 번째가 우리 완도 소안도와 구도가 섬으로 돼 있어서 거기에 필요한 연도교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많은 주민들과 간담회를 했고, 그러한 결과 도비 50%, 군비 50% 투입된 1,400억 정도 예산이 2025년도에 투입돼서 하반기에 착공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주민들이 굉장히 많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또한 언론에도 많이 나왔지만은 가뭄이 극심합니다. 그래서 매년 반복되는 가뭄 문제에 근본적 해결책을 제시하기 위해서 저는 해저 관로를 통한 광역 상수도가 섬까지 구축돼야 된다. 이러한 노력한 결과 지금 노아 보길의 그 가뭄 해결에 의해서 지금 땅끝으로부터 해저 관로 건설 사업 기본 계획과 설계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작년에 저희 그 물 부족하다고 정말 걱정 많이 했잖아요.
그렇죠.
물론 나중에 비가 많이 내리긴 했지만 섬에 계신 분들은 그 이전부터 그 물 부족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렇죠.
의원님의 말을 들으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해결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응급의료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는데요.
특히 저희 섬 지역에 119 구급차가 배치 안 된 섬이 4개 섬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섬이 소안도, 청산도, 금당도, 생일도였는데 그 섬이 2019년도부터 119 구급차가 배치되기 시작해서 작년 9월까지 생일도까지 4개 섬이 다 배치돼서 지금 완도 12개 면은 전부 다 119 구급차 응급 서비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행이네요. 근데 병원이랑 약국이 없는 섬 지역이 있어서 저 되게 놀랬거든요. 그 의원님께서도 섬 지역의 의료 체계 개선의 필요성을 굉장히 강하게 주문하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좀 구체적인 내용을 들어볼까요?
저희 완도뿐만 아니라 조그만 섬들 아예 의료 서비스 받지 못하고 있어요. 그러는데 제가 우리 전남도 이렇게 찾아보니까 2,000명 이상이 살고 있는 우리 완도 청산면과 여수 삼산면은 보건지소와 보건진료소를 제외하면 약국이나 거점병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청산 같은 경우는 편도 50분, 여수 삼산면 3시간을 편도로 배를 타고 와서 병원에서 진료하고 약국에서 약을 조제하고 하는 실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불편을 없애기 위해서 5분 발언과 촉구안을 통해서 우리 국공립의료원 분원을 설치해 주라, 이런 부분들을 강력하게 촉구해서 우리 섬 주민들이 의료복지 혜택을 받아야 된다, 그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주문인 것 같고요. 사실 저처럼 모르는 사람들이 태반일 것 같아요. 그렇죠. 병원이 없어? 약국이 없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관심을 이렇게 계속 불러일으켜 주시는 부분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벌써 마지막 질문을 드릴 시간인데요. 마지막으로 도민 여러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전남 도민 여러분, 저는 지금까지 지켜온 저의 신념 그대로 현장을 중요시하고 민원 있고 행정의 손길이 닿지 않는 소외된 섬 지역과 그늘진 곳을 찾아다니면서 도민의 삶에 집중된 의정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전라남도의 의원으로서 도정 발전과 도민 여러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히 힘있는 마지막 한마디셨는데요. 그 교육에 굉장히 유명한 격언 중에서 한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의원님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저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한 명의 도민도 포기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의정활동을 펼쳐주실 거라 기대하면서 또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